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9월부터 지속적으로 과도한 하락이다. 10월에는 좀 자리를 잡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계셨을 텐데요. 또다시 시장은 우리를 어렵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연저점을 오늘 이탈했고 현재 시점에서는 심리적으로 쫓기다가 좀 이제는 자포자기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심리적으로 다시 14,000원 이탈이 나오면서 투매도 많이 나와준 상황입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버티신 분들이라면 멘탈 어떻게 해서든 잡으셔야 되고 손절할 타이밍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장이 계속 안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모든 종목들이 힘든 건 마찬가지고 과도한 낙폭 이후에 또 과도한 반등도 기다리고 있을 테니 조금 더 힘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톡 유튜브 채널은 유안타증권사와 제휴를 맺고 있고 유안타만 사용해 주신다면 무료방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작년 7월부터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매일매일 두산에너빌리티 실시간 대응이라던가 또 종목 추천, 시장 상황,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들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신규 종목은 최대한 좀 자제하고 멘탈 관리라던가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주식은 8알이 인내라는 말이 있듯이 적극적으로 좀 매수를 해야 할 때와 그리고 적극적으로 관망을 해야 할 때 좀 잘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는 분들이나 안정적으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 정보방 참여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안타만 사용하시면 돈 하나도 들지 않고 제가 무료로 1년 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볼게요. 금일로서 14,000원 제 이탈의 연 저점을 다시 내렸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원전 관련주들 그리고 시장의 대부분 종목들이 이런 급락을 현재 경험하고 있는데요. 이런 장세에서는 종목의 등락도 중요할 수 있겠지만 시장의 반등과 수급 그리고 환율을 좀 보면서 어떻게 회복해 나갈 수 있을지에 포인트를 맞춰야 할 것 같습니다. 어제도 급락을 했고 오늘도 급락을 했다. 계속 이런 생각들만 하시다 보면 결국 못 참고 손절을 할 수밖에 없는 지경까지 갈 수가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7.22% 두산에너빌리티 좀 하락을 했습니다.
지수 대비 과도한 이런 하락이라고도 생각이 드는데 회사 자체적인 문제보다는 대내외적인 시장 환경 그리고 경기 침체 측면에 좀 긍정적인 요소는 발생하지 않았다는 부분에 더 주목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만일 비중 축소를 생각하셨다면 이미 진행을 하셨어야 하고 지금 손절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 있는데 타이밍도 좀 많이 늦어버렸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버티는 게 답이다 라고 언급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당장에 떨어지는 내 계좌 상태를 보는 것보다는 더욱 냉정하게 현재 시점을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원전 테마라든가 두산에너빌리티 현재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부족하다고 보는 건 팩트가 되겠습니다. 그렇다 한들 회사 자체에 악재가 뜬 것도 아니고 좀 과도한 이런 낙폭이 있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수급과 환율에 크게 영향을 받고 있는 현재 이런 시장 흐름이기 때문에 종목들은 더 좀 힘이 빠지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잡힐 것이고 금리 인상도 멈출 것이고 그리고 경기 침체 이슈도 좀 둔화가 된다라고 한다면 급격하게 이렇게 눌러놓은 시장이 또 빠진 만큼 강하게 돌려주는 흐름이 찾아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두산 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이런 종목들이 되었든 현재 손실을 크게 보고 있는 이런 상황, 이런 종목들 어떠한 또 움직임이 나오는지 체크를 해보고 판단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에너빌리티 주가를 여기까지 이제 끌고 내려오게 된 시작은 블록딜로 출발은 되었지만 그 이후에 저는 80% 이상은 경기 침체라던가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지수의 이런 급락과 환율, 급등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크다고 보기 때문에 좀 불확실성이 거치면 힘든 시간은 또 지나갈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좀 시장을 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증시가 3일간 휴일을 맞이하는 동안 미국장은 두 차례나 좀 급락을 맞았죠. 고용보고서가 생각보다 좀 견고하다는 내용으로 연준에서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또 금리 인상에 대한 기조 또 꺾지 않겠다 이런 내용들이었는데, 여기에 반도체 업종에 대한 부정적인 소식과 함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틀 동안 10%가 폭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환율이 다시 1430원을 좀 상회하면서 우리 시장은 좀 힘을 낼 수가 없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1.8% 하락, 그리고 코스닥은 무려 4% 이상 급락을 하면서 부진한 모습을 이어갔고, 약 100여 개가 조금 넘는 이런 종목들만 상승할 뿐 2300개가 넘는 종목들이 모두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지난주 환율이 1,400원 초반 그리고 살짝 1,400원도 깨고 내려가면서 좀 단기적으로 우리 지수는 바닥을 잡아가나 싶었지만 오늘 장중에 고점 환율이 1,437원까지 또 올라오면서 여전히 좀 바닥은 아니었다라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우리나라 금리 인상폭에 대해 발표가 될 텐데 일단 빅스텝에 대한 의견은 변함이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내일 밤이죠. CPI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이후에 또 시장은 방향성을 좀 잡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상치보다 하회하게 된다면 생각보다 오늘도 크게 떨어졌기 때문에 반등이 크게 나와줄 수 있을 것이고, 만일 예상치보다 더 오르거나 좀 비슷한 수치라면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내년 상반기까지 4.5%에 대한 금리 인상 이후에 중단 가능성이 좀 제기가 되었는데, 계획이 시장에서 선제적으로 좀 반영을 한다면 연말이나 또는 내년 초부터는 다시 강한 반등 시장이 찾아와 줄지도 모르겠습니다. 코로나 때도 그랬던 것처럼 올해 들어와서 시장은 제대로 반등을 보여주지 않고 있는데, 이런 어려움만 조금 더 벗어나게 된다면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장이 도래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기다려 보셔야 좀 기회도 잡을 수 있다고 봅니다. 현재는 좀 숨죽이면서 정부 차원의 증시 부양책 이런 부분들, 그리고 불확실성의 해소 기다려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매매 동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막판으로 올수록 외인들은 코스피에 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외인들도 다시 매수세로 잡혔습니다. 금일 외인은 62만 주 순매수가 되었고 개인도 27만 주 순매수가 되었죠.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53만 주 이렇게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반대로 기관은 83만 주 매도가 좀 잡혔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사모펀드, 연기금까지 전체 투자자들이 모두 이탈이 좀 나와준 하루였습니다. 10월달 이렇게 좀 들어와서 하루를 제외하면 기관들은 모두 이탈을 하면서 좀 주가를 더욱 어렵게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처럼 전 기관 투자자들이 이렇게 이탈이 나온 건 또 처음이었습니다. 금융투자 그리고 30만 주, 연기금이 37만 주로 또 매도를 주도했고, 특히 연기금 같은 경우는 13일 연속 이렇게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수 세력이 좀 적극적으로 들어와 주지 않고 그거는 고사하고 매수세라도 좀 잡혀야 되는데 일단은 계속 매도를 치고 있습니다.
반대로 좀 보시면 오늘 외인 같은 경우는 62만 주나 좀 순매수가 들어왔죠. 하지만 주가는 저점이 마이너스 한 8.5%에서 오늘 종가가 7.2%로 한 1% 정도 끌어올린 게 전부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외인들도 적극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이런 매수세라기보다는 좀 저점에서 조금씩 물량을 늘려가는데 좀 집중을 했고, 전체 기관들의 큰 매도세에 좀 어려운 흐름이 된 것 같습니다. 공매도를 보시면 주가 하락 대비 3.3%면 그렇게 크지 않은데요. 오늘 외국계 창구에서도 매수나 매도는 찾아볼 수는 없었고, 기관들 위주로 좀 이렇게 공매도가 진행이 되었다고 볼 수 있죠. 3.3%로 한 20만 주가량 수량이 나왔는데 큰 편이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공매 잔고로 좀 보셔도 고점을 이제 1,400만 주 이렇게 좀 찍고 감소세를 계속 보여왔는데 10월 5일 기준으로 다시 1,210만 주까지 좀 전일 기준 대비 증가세를 보였고, 한 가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 대차 거래는 감소세가 좀 뚜렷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10월 7일 기준으로 보시면 신규 대차 체결량은 47만 9천 주, 그리고 상환율은 280만 주로 체결보다 상환이 좀 몇 배가량 좀 큰 상황에서 잔고 수량은 2,790만 주, 그리고 잔고 금액은 400억이나 내려온 4천억 정도로 유지를 했습니다. 하루하루 공매나 대차에 따라서 주가가 오르고 떨어지고 등락이 얼마나 심했나 정확하게 볼 필요는 없겠지만 계속 감소 추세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일시적인 감소인지는 계속 시간을 두고 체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좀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특별하게 분석해 볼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혀 예상치 못한 다시 7.2%의 급락이 나오면서 13,500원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난 9월 말경부터 이렇게 좀 연저점을 계속 깨면서 신저가를 기록을 했는데요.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고 5일선, 여기 초록색 선 오늘 이전까지 좀 지지가 나오나 싶었지만 오늘 예상치 못한 또 급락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통상적으로 1년 이상 좀 거의 저점으로 통용이 되었었던 16,000원 부근을 이탈하고, 그리고 연 저점이었던 15,200원까지 이탈, 14,000원, 그리고 현재는 13,000원대까지 좀 깊은 이런 골을 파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다시 뚫리지 않을 것 같았던 바닥을 내리면서 현재 구간에서는 좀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새로운 박스권을 여기 밑에서 다시 형성해 나갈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오늘 또 이렇게 찍고 내일 반짝 급등이 나와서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는데요. 이건 전적으로 시장과 그리고 세력들, 매수 세력들에게 좀 달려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바닥을 논하는 건 의미가 없을 수 있지만 지난번 영상에서 언급을 해드렸던 13,700원 구간이 오늘도 이렇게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13,000원은 좀 지켜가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이렇게 10의 자리가 12,000원대로 좀 이렇게 바뀌게 된다면 심리적으로 더 쫓겨서 투매가 나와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떠한 대응보다도 좀 잘 버텨주셔야 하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이 향후 좀 다시 찾아올 수 없는 저점 매수의 기회라고 볼 수도 있지만 지금은 한 번 더 신중해야 할 시기로 추매도 떨어질 때마다 하시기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제일 궁금한 건 언제쯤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에 대한 여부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완전 저점이라고 생각하는 구간에서는 오히려 매수세가 좀 잘 들어오지 않고 어느 정도 반등하는 이런 추세를 만들고 주가도 어느 정도는 좀 올라줘야 좀 추가적인 투심이 붙을 수 있고 또 연속적인 상승세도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에서는 더 멀어졌지만 못해도 17,000원까지는 그래도 좀 돌려내야 투심들도 다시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슈 간단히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단독 체코엔차 폴란드엔 방산 맞춤 패키지로 K원전 수출한다. 정부가 체코와 폴란드, 영국, 핀란드, 네덜란드 등 원전 수주 가능성이 있는 유럽 국가를 대상으로 맞춤형 패키지 원전 수출 전략 수립에 착수한 것으로 확인됐다. 산업 생태계, 에너지 수급 현황, 안보 위기 상황 등을 파악해 나라별 외교, 경제, 안보 상황에 필요한 솔루션까지 제공하면서 원전 수출길을 넓히기 위해서다. 산통부는 최근 원전 수주 대상국별 수출 활성화 방안 마련을 위한 연구 용역을 발주하고 국가별 맞춤형 원전 수출 전략 작성에 착수했다. 이번 연구 용역은 체코, 폴란드, 영국, 터키, 핀란드, 네덜란드 등 적합한 국가별 패키지 지원 전략을 세워 원전 수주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 연구기간은 최대 4개월로 전략 수립 대상 국가는 산업부의 전략적 판단에 따라 변동 추가될 수 있다.
통상 원전 수출은 기술력과 가격뿐만 아니라 외교, 방산, 안보, 경제 등과 관련한 다각적 협력 지원 조건이 수반되는 국가적 사업이다. 실예로 우리나라가 수주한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사업 수주전에서 아랍에미리트 측은 원전 경비를 위한 파병을 요청했고, 우리 정부는 아크부대 파병으로 화답, 양국 간 군사협력으로 이어졌다. 우리 정부는 복원전 시험대인 체코와 폴란드에서도 맞춤형 패키지 전략이 좌우할 것으로 보인다. 올해 6월 체코에서 요젤 시켈라 체코 산업부 장관을 만나 체코의 주력 산업인 자동차 산업에서의 다각적 협력을 논의했고, 한수원과 두산에너빌리티 등 우리 원전기업 역시 체코 원전사업 공동 참여를 주요 내용으로 체코 산업계와 설계, 제조, 건설 등 원전 분야 MOU를 맺었다. 한수원은 체코의 국민 스포츠인 아이스하키팀을 후원하는 등 다방면에서 K원전 세일즈에 열을 올리고 있다. 폴란드는 자국안보 위기에 대응을 위해 K2 전차, K9 자주포 등 국산 무기의 구매가 이어지고 있고, 양국의 방산 분야 협력이 원전 수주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네덜란드 경우 두 기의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기 위해 필요한 절차를 밟고 있다며 원자력 산업 분야를 선도하고 있는 한국과 접촉하고 있다고 밝혔고, 핀란드는 2025년부터 세계 최초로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리장을 가동할 예정이다. 정부는 현재 원전 수주전이 시작된 체코 폴란드에 역량을 집중하면서도 새 원전 건설 계획이 발표한 영국, 네덜란드, 핀란드에 대한 전략을 세울 방침이다. 또 최근 3조 원대 수주에 성공한 이집트 원전 설비 공사처럼 원자로뿐만 아니라 관련 사업 수주를 통해 우리 원전 생태계 복원 속도를 끌어올리겠다는 구상을 가지고 있다. 국가의 움직임과는 좀 다르게 계속해서 원전 수출에 대한 이런 부분, 이런 기대감을 갖게 하는 이슈들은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늘 나왔던 기사 중에 필리핀 정부 같은 경우도 전력 수급 차질을 우려해서 원전에 대한 재가동을 놓고 한국과 또 협의 중이다, 이런 기사도 있었는데, 하지만 전혀 원전주들은 오늘 시장의 폭락과 함께 좀 움직이지는 않았죠. 연말에 SMR 기자재 공급 소식과 그리고 원전 수출에 대한 부분, 다음 달 아니면 이번 달 말에 나올 수도 있다는 부분, 조금 더 진전된 내용들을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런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시장 좀 안정화로 돌아서는 게 우선일 듯 싶습니다. 좀 힘드시겠지만 기간을 좀 두고 좀 더 넓게 보는 시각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다시 한 번씩 부탁드리고, 두산에너빌리티 혼자서 좀 대응하기 어렵겠다 하시는 분들이나 좀 종목을 추천받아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안타만 사용하시면 모든 게 무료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